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학년도 동서대 뮤지컬과 수시 최종 합격한 모그 일기 김지연입니다. 어, 저는 일단 동서대 뮤지컬과를 목표로 반수를 시작하게 됐거든요. 반수를 하면서 어, 생각보다 입시를 준비할 수 기간이 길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준비했던 만큼 결과가 따라준 것 같습니다. 어, 입시를 준비하면서 입시곡이랑 무용 이런 것들을 정할 때 제가 키가 좀 작아요. 그래서 어떤 거가 하면 경쟁력이 있을까 하면서 선생님과 생각을 해보는 중에 너는 캐릭터를 밀고 나가는 게 어떻겠냐. 음, 제 캐릭터를 살릴 수 있고 제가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정하고 그런 무용을 정해서 입시로 들고 나갔습니다. 조그맣고 힘이 별로 없다 해도 힘내면 할 수 있어. 음, 저희 학원은 항상 선생님들이 하루 종일 학원에 상주하고 계셔가지고 수업 시간 이외에도 뭐 이것저것 물어볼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더 많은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게 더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았어요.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모그 일기 화이팅! <laughs>